박수홍이 결혼 이 개월 만에 아빠가 됐습니다. 박수홍과 김다예가 오늘 서울교회에 등장했습니다. 우리의 꿈을 이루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박수홍 어머니와 형수를 우연히 만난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물세 살 차이인 박수홍 김다예 부부는 혼인신고 일 년 오 개월 만에 지난해 십이월 이십삼일 결혼해 행복한 삶을 영위할 권리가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김다예가 남편 박수홍에게 존경을 표했고 그녀는 이십육일, 저번 주는 새벽 세 시 오늘은 새벽 다섯 시 출근해서 밤늦게 자정쯤 퇴근. 남편이 삼십이 년을 어떻게 살아왔는지 직접 경험해보니 수명이 단축되는 느낌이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라는 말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카메라를 든 김다예와 손하트를 하고 있는 박수홍의 커플 투샷이 담겨 있고 다른 사진은 무대 위에서 진행하고 있는 박수홍이 열의를 포착한 모습이고 이 사진은 네티즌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팬들도 박수홍에게 드디어 자신을 아끼는 사람이 생긴 것에 기뻐하고 있습니다. 한편 저희가 전해드린 소식과 같이 박수홍과 김다예는 결혼 이 개월 만에 드디어 부모가 되었고 박수홍 부부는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박수홍 씨 친지로부터 받은 소식에 따르면 오늘 박수홍은 남편과 함께 김다예의 뱃속에 있는 태아의 건강을 위해 하나님께 감사와 평안을 기도하기 위해 서울교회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박수홍은 이날 교회에서 어머니와 형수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박수홍을 놀라게 한 것은 어머니가 다가와 김다예가 임신한 것이 맞느냐고 물었고 박수홍은 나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후 박수홍의 어머니는 혼나지도 말다툼도 없이 자리를 떴고 이에 박수홍은 기뻐했고 손주를 앞둔 어머니도 기뻐하셨으리라 짐작했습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